더볼륨 기초 winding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볼륨 로드를 소개하겠습니다. 더볼륨 로드는 가운데에 홈이 파져 있으며 양쪽 홈거리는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더볼륨은 더볼륨 자체도 좋지만 로드펌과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자, 한 바퀴 기본 winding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량은 아주 적은 소량의 모발을 떠주시고요. 모발의 폭은 더볼륨 로드 홈보다 좁게 떠주시면 됩니다. 더볼륨에 같이 드리는 전용 철 꼬리빗을 이용해서 모발을 로드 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한 바퀴 기본 winding을 할 때는 두피로부터 약 이 점 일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자연스럽게 그대로 한 바퀴 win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발 잡고 있는 손은 놓지 마시고 로드를 고정시켜 주신 다음 더볼륨 전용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홈 거리에 X 밴딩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winding이 끝난 모발은 위로 올려 핀셋으로 고정시켜 주시고요. 적은 소량의 모발을 떠주시면 됩니다. 이때 모발의 폭을, 어, 끝을 모으신다고 넓게 뜨지 마시고요. 더볼륨 로드의 이 홈보다 두피 부분이 이 홈보다 적게 홈 안에 모두 들어갈 수 있게끔 홈의 폭만큼만 떠주시면 됩니다. 어, 숱이 적다고 막 두피 부분에서 길게 떠서 끝을 모아서 winding을 하게 되면 winding이 되기는 되지만 나중에 볼륨이 내가 원하는 볼륨만큼 나오지 않으니까 폭은 꼭 로드의 홈만큼만 떠주시면 되고요. 전용 철꼬리빗을 이용해서 홈 안에 모발을 넣습니다. 한 바퀴 기준으로 두피로부터 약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에서 그대로 한 바퀴 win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한 바퀴 winding을 하게 되지만 실질적으로 중화가 끝나고 컬을 봤을 때는 약 두 바퀴, 두 바퀴의 컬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볼륨 같은 경우는 기본 한 바퀴 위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링거펌 같은 경우는 로드 하나가 끝나고 나면 워낙 로드가 가늘기 때문에 생머리 위빙을 뺐는데 더볼륨 같은 경우는 로드가 링거펌보다는 조금 굵기 때문에 위빙 생머리 없이 그대로 모량을 잡고 winding을 해주셔도 됩니다. 더볼륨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량은 적은 양을 떠주시고요. 모발의 폭은 더볼륨 파여 있는 이 홈보다 넓지 않게 떠주시면 됩니다. 전용 철 꼬리빗을 이용해서 홈 안에 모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바퀴 기준으로 시작점은 두피로부터 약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모발을 잡고 있는 손은 텐션만 유지해 주시고 힘을 주어서 잡아당기지 마십시오. 힘을 주어서 잡아당기게 되면 winding 할 때 힘들어지니 텐션만 유지해 주시고 그대로 한 바퀴 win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연습하실 때는 한 바퀴 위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두 바퀴, 세 바퀴, 요거는 원장님과 손님과의 합의가 이루어지면 됩니다. 더볼륨 전용 밴드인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X 밴딩으로, X 밴딩으로 마무리 짓고 모발 잡고 있는 손은 위로 올려서 핀셋으로 고정해 주시면 한 바퀴 winding이 모두 끝납니다. 더볼륨 기초 winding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량은 아주 소량으로 떠주시고요. 이 모발의 폭은 더볼륨 로드의 홈보다 넓지 않게 떠주시면 됩니다. 전용 철꼬리빗을 이용해서 로드 홈 안에 모발을 모두 넣어주시고요. 한 바퀴 기준으로 두피로부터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시작되는 부분에서 winding을 해주시는데요. 이때는 요 모발 잡고 있는 손은 텐션만 유지시켜 주시고 힘을 주지 마십시오. winding이, rod winding이 되면 이 손도 텐션만 유지해 주신 채 그대로 같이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뻣뻣하게 들고 있으면 winding이 힘들어지니 winding이 될 때 이 모, 모발 잡고 있는 손도 같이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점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같이 이 모발 잡고 있는 손도 내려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량을 놓지 마시고 로드를 고정시켜 주신 다음 링거펌 혹은 더볼륨의 전용 밴드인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홈에 걸고, 로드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 휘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휘어지게 되면 두피가 민감하신 분들은 요 두피 쪽에 가까운 모발에 의해서 따갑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홈에 연질 밴드를 걸고 나면 홈을 살짝 눌러주시고 X 밴딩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리고 모발 잡고 있는 손은 위로 올려서 핀셋으로 고정하고 나면 한 바퀴 winding이 끝난 겁니다. 더볼륨 winding 하는 연속 동작을 보겠습니다. 적은 양의 모발을 떠주시고요. 모발의 폭은 로드의 홈만큼만 떠주시면 됩니다.
전용 철꼬리빗을 이용해서 모발을 홈 안에 넣고요. 모발 잡고 있는 손은 텐션만 유지시켜 줍니다. 두피로부터 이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서 한 바퀴 winding을 시작하면 됩니다. 이때 모발 잡고 있는 손은 힘을 주지 마시고 winding이 돼서 내려갈 때 같이, 같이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한 바퀴 winding이 끝났습니다. 이때 모발 잡고 있는 손을 놓지 마시고 잘 잡아주신 다음 로드를 고정시켜 주세요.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홈에 걸어서 X 밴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모발 잡고 있는 손은 놓지 마시고 그대로 위로 올려 핀셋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더볼륨 로드 한 바퀴 winding이 완성되는 겁니다. 더볼륨 일 회전 winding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량은 적은 양의 모량을 떠주시고요. 모발의 폭은 로드의 홈만큼만 떠주시면 됩니다. 전용 철꼬리빗을 이용해서 홈 안에 모발을 모두 넣어주시고요. 모발 잡고 있는 손은 텐션만 유지해 주신 채 그대로 한 바퀴 winding을 하는데 보통 시작점은 이 점 일 센티미터 부분에서 한 바퀴 winding을 시작하면 됩니다. 모발 잡고 있는 손은 놓지 마시고요. 로드를 잘 고정시켜 주신 다음 보내드리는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X 밴딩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모발 잡고 있는 손은 위로 올려 핀셋으로 고정시켜 주고 나면 더볼륨의 한 바퀴 winding이 모두 끝납니다. 더볼륨 한 바퀴 winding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적은 모량의 모발을 떠주시고요. 모발의 폭은 더볼륨 홈보다 적게 떠주시면 됩니다. 전용 철꼬리빗, 철꼬리빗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철꼬리빗을 이용해서 모발을 로드의 홈 안에 넣고요. 모발 잡고 있는 손은 텐션만 유지시켜 주신 채 winding을 합니다. 이때 한 바퀴 winding은 두피로부터 약 이 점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서 시작점을 잡고 그대로 한 바퀴 wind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발 잡고 있는 손은 놓지 마시고 로드를 잘 고정시켜 주신 다음 보내드리는 연질 밴드를 이용해서 X 밴딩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핀셋으로 남은 모량을 잘 고정해 주시고 나면 더볼륨 로드의 한 바퀴 winding이 완성되는 것입니다.